실제로 이 바닥 같은데 비밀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없을 리는 없잖아. 금이 없을 리는 없으니까. 저 위에 금 있는 거 아니야?
친구들이 이렇게 혜성이 위로를 해야 되는데 동민이가 안아주자.
아, 귀여워.
좋아 좋아. 이렇게 할게요.
가서 밥 먹어 얘들아 원래.
우리 아빠 외롭지 않겠네. 우리 아빠 외롭지 않겠네. 가는 길이 외롭지 않겠다.
이렇게 열어주고 가면 전화드려. 뒤에 찰칵하는 소리가 들리거든. 나를 제압해서 여기다 막 이렇게 엎드리면 제가 안 보는 사이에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러면 상황만 더 악화될 뿐이야. 지금이라도 총 내리고 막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 돼.
형 떨구면
나가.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왜 우리 아버지가 총을 맞아야 했는지 싹 다 말해라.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냉정하게 생각해보자는 거야.
둘.
이씨, 말게 못하지. 말할게! 나 말할게.
이게 더 웃기잖아. 무슨 죄? 아니,
한 발 늦은 것 같은데요?
마운틴 고릴라부터 제껴야 되는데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다음에 빼! 이렇게 해서 작전회의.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숨어가지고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거야. 수아가 파! 고소! 팡! 팡! 팡!
궁금했던 그녀. 우리 팀의 와일드카드.
이건 뭐예요?
머리카락. 아니, 근데 준비해달라고 그랬어.
아, 그래요? 알았어요.
하나, 둘, 셋. 이제 우리 뭐 하나 맞췄어 여기서. 이 자식 미쳐가지고.
바라면 지금이요.
늘었어.
늘었어, 늘었어?
한 번만 다시 가볼게요.
줄었어, 줄었어.
줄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러 개 좀 둘러싸줄게요. 그렇게.
네.
이쪽에서 왔다.
가자. 뭔가 엘사한테 당한 것 같은데.
근데 화면에는 생각보다 안 나와요.
오늘 싹 깎겠습니다. 여보라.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우리가 선배 지킬 차례니까.
안 가고 뭐해? 어서 가! 빨리 가! 자연스러워. 우리 팀 특징이 뭔 줄 알아? 뭉치면 일당백이라는 거야.
이 회오리 장면을 위해서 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맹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오늘 촬영하는 날이기 때문에 다들 긴장이 하고 있습니다. 자, 두고 보시죠. 갑시다.
나의 임무 소개는 어깨나 한 손목 정도. 의도하지 않은 이 약간 하우스 앞으로 학교 어떻게 다니지 이 정도니까 그만 생각해 이 정도면 동정이나 이런 걸로 안 느껴지지 않아. 약간 얹어서 약간 안심시켜주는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만 생각해 괜찮아 약간 이 정도면 그때 웃으면 되겠다. 1번이 하지 말라고 손만 잡아준다 그러면 이렇게 이 정도 있고 그다음에 아니면 방금처럼 핸드폰 보고 있는데
어. 핸드폰으로 해요.
내가 내줄게. 내가 내줄게. 아니 속으로는 그 생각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 학비 내가 내야 돼. 내가 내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
오케이입니다. 네. 아이 좋아.
야, 완전 핏이 다르다. 비율 진짜 좋다.
야, 너 고백할까?
아니, 소문난 거 하지 마.
야, 제가 되겠다, 모델.
야, 누가 고백한다고?
카메라에 인사할까?
방금 거 다시?
안녕, 난 세상의 친구들.
배움을 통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곳이에요. 배우자가 되겠다 했을 때. 아우, 지겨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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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겨워! 내가 거울을 볼 수 있으려면 뭔가 이렇게 동선이 돼서 지키지도 못할 약속이나 남발하는 이 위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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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나가지. 거울도 봐야 되니까.
같이.
적어도 자기 이득을 위해서. 야, 이 위선자! 위선자!
이렇게 오버랩을 할 것 같으면 약속은 해야 돼요.
자기 이득을 위해서 애들을 외면하면 정신 나간 어른은 되지 말자. 이거만큼은 오버랩 해도 돼요?
해도 돼, 해도 돼요.
네, 완전 저는 될 것 같고 밀면 코가 여기서 나가는 게 이상한데.
네.
이렇게 돼야 아니 이렇게 돼야 외로우시겠어요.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
치고 그러면 외로우시겠어요.
예! 위선자!
이렇게요.
네.
네, 좋아요.
근데 증거가 있나요? 내가 정재현에게 총을 쐈던 증거? 진짜? 그러면 회사가 딱 들어가려고 하는데 꽉!
여기 쓰러지면 드론샷.
아까 그거랑 데칼코마니? 알겠어요. 이렇게 해달래요. <laughs> 아까 거랑 똑같이 데칼코마니. 그거 뭐지?
이렇게 후릴 건지 이렇게 후릴 건지. 제가 옆에서 맞으면 뻑 하고 그냥 날아가는 거고, 아니면 빡 해가지고 턱 하고 이렇게 텀이 좀 있죠. 나가는 거.
이 의식은 깼는데 정신이 없으세요 지금. 이 충격으로 인해서.
변명할 기회가 있고 불리한 진술 거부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이렇게요. <laughs> 그 표정은 뭐야?
아! 그러네. 제 앞에! 김영배 씨 살인 혐의로 현장에서 긴급 체포합니다.
얘도 어리니까 어린 마음에 등교하다가 핸드폰 봤는데 오빠 체포됐대. 내가 학교에서 믿을 만한 사람 수아쌤밖에 없어. 온 그런 건 건지 아니면 그냥 진짜 소식을 알려줘야 되는지.
그냥 단순히 소식보다는 그래도 관계도 알고.
살짝 달려오면서는 눈물 참으면서 오다가 수아쌤 얼굴 보면은 왕 망했어요 쌤.
그렇게 해도 되지.
이렇게.
깜짝이야. 뭐야?
선생님.
조금만 일찍 오시지. 어디서 우리 아버지 이름을 불러?
내 금 어디에 있니?
너의 그 망상 속에.
이게 아버지가 했던 말하고 똑같은 건가요?
있는 버전으로 가볼까요?
당신의 그 망상 속에.
앞으로 100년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최고의 인재들을 내 손으로 키울 거야. 그게 내 꿈이야. 이렇게 하면. 그럼 당신.
어디서 아버지 이름 올려?
내 금 어디로 빼돌렸니?
왜 나한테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너한테 있으니까.
내 금 어디에 있니?
너의 그 망상 속에.
이래서 피는 못 속인 거야.
자, 여러분 언더커버 하이스쿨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